특히 성장기 아이들의 코 내부는 발육 단계이므로 코의 염증이 쉽게 부비동으로 옮겨가서 축농증이 생기기도 합니다. 축농증의 치료 후에도 다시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또 축농증에 걸리면 코를 세게 풀어서 중이염이 되는 경우도 많은데요. 코를 풀 때는 약하게 한쪽 코씩 풀도록 해야 합니다.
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특히 샤워 후나 머리 감은 후에는 드라이기로 머리를 잘 말리시고 외출을 하도록 합니다. 또한 찬 음식도 최대한 배제하시고요. 기름기 많은 음식은 열을 발생시키므로 좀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. 또한 농이 많이 생기거나 하면은 생리식염수로 코 속을 세척해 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
흔히 축농증을 잘못 판단해서 방치하거나 감기 치료만 할 경우에는 증상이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본인의 증상을 정확히 파악하고 조기 치료하는 것만이 가장 좋은 예방법이라 하겠습니다. 건강365였습니다.